첫째, 러시아 미녀들의 실물은 생각보다 더 이상입니다. 키부터 존재감까지 그냥 압도적입니다. 근데 본인들은 이걸 평범하다고 말해요. 그 당당한 분위기에 한국 남자들은 첫인상부터 바로 흔들립니다. 둘째, 월 소득 차이가 실제로 큽니다. 한국 평균 월급이 러시아보다 훨씬 높다 보니 한국 남자가 가면 경제적인 안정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게 연애 결혼에서 매력 요소로 바로 작용합니다. 셋째, 러시아 로컬 식당은 한국 기준으로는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시골 로컬 식당에서 스테이크 샐러드에 보드카 한 잔까지 시켰는데 한국 돈으로 만 오천 원이 채 안 나왔습니다. 고기를 주문하면 산처럼 담아주는 게 기본이라서 계산서 보고 두 번 확인했습니다. 넷째, 러시아에서 한국 남자 이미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성실하고 가정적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아내 친구들이 모이면 늘 나옵니다. 한국 남자는 진짜 그렇게 배려심 많아? 라며 관심이 집중됩니다. 듣고 있으면 은근히 기분이 올라가죠. 다섯째, 부부관계는 한국과 완전히 다릅니다. 감정 표현이 훨씬 직접적이고 분위기가 빨리 바뀝니다. 특히 저녁에 소파에서 이야기하다가 조명이 하나씩 어두워지는 순간 러시아 아내는 갑자기 사냥 모드로 변합니다. 낮엔 차분한데 밤엔 거칠어지는 그 반전 때문에 한국 남자들이 왜 러시아에 빠지는지 그대로 체감하게 됩니다.